저희 이제 휴게소 들렸고 휴게소에서 아메리카노랑 바닐라 라떼 사고 이제 다시 만해마을로 가고 있습니다. 만해마을까지 몇 시간 걸리죠?
7시 반에 출발해서 10시 반 정도에 도착하니까 3시간.
무려 3시간을 타고 이동을 할 겁니다. 빠이빠이.
짠! 저희 단복 다 갈아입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어디죠?
이곳은 인제 하늘내림센터입니다.
이곳에서 만해축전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저희 동감이 의전을 위해 참석했어요.
지금 대사님들이 리허설 중이십니다.
앉은 자리에서 합장 반배로 청법의 예를 올리겠습니다.
대사님들 화이팅!
지금 대사님들이 리허설 중이십니다.
여기 있어요. 저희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으러 갑니다.
밥 먹을 때가 제일 행복.
저희는 이제 행사 의전이 있기 전에 이렇게 휴게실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한번 대사님들을 인터뷰하러 가보겠습니다. 대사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하다가 잠깐 쉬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아직 대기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다시. 아, 나 말이야. 괜찮아. 대사님들 뭐 하세요?
아, 저희 지금 막 시상식장에서 어떻게 할지 예습하고 있었어요. 이런 거 약간 좌석 배치도 뭐 이런 거. 아, 곧
의전을 진행하시는 대사님들의 모습입니다.
이제 행사가 시작돼서 저희 동감 대사님들이 바쁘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네, 맞아요. 다들 화이팅!
화이팅!
최문순 강원도지사를 대신하여 김명중 강원도 경제부지사님의 대사가 있겠습니다. 네, 김명중 부지사님, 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희망과 극복이라는 주제로 열리게 되는 2020 직접 쓰신 이동순 시인께서 직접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대사님 화이팅!
이동순 시인님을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한 7시 25분 정도에 동국대학교에 도착해서 인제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아주 피곤한 상황입니다.
아직 낮인데도 이렇게 해가 밝은데도 너무 좀 피곤하네요.
<laughs> 맞아요.
오늘 연구 선생님이 맛있는 저녁을 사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맞아요.
밥을 위해 기다립니다. 네, 버팁니다.
네, 밥을 위해 열심히 일합니다.
<laughs> 안녕.
동개미 화이팅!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렇게 좌석 배치표를 들고 비행무대를 안내해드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네.
지금은 다 하고 쉬고 있어요. 오늘 약간 16기 우리 대사님들은 처음 만해축전 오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처음 만해축전 와봤는데 다양한 스님분들도 뵈고 그리고 발레리나 강수진 님도 오셔서 네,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이렇게 대규모의 의전은 처음이라서 처음에는 되게 긴장도 되고 설레기도 했는데 맡은 역할도 이제 선배님들이 잘 도와주셔서 잘 마무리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작년에도 만해축전 왔었는데 또 올해 새롭게 16기 후배님들과 와가지고 또 뜻깊고 이렇게 안내도 잘 해드려서 엄청 뿌듯했습니다. 근데 발은 조금 아파요.
맞아요.
구두가 조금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
아파요.
원재 대사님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저희가 제스처 의전을 맡았었잖아요.
맞아요.
정말 다양한 VIP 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혜빈 대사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특히 강수진 발레리나님을 뵐 수 있어서 정말 좋았어요. 원재 대사님 어땠어요?
강수진 발레리나님 키도 크시고 정말 예쁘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laughs> 정말 짱이었습니다.
네, 영광이었습니다.
네, 저희 남은 의전도 열심히 하고 가겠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저희는 이제 만축전이 끝나고 무려 3시간이나 버스를 타고 동국대학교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네, 저희 만축전에서 받은 선물이 좀 많죠.
저희는 오늘 만해축전 시상식에서 수상을 받으셨던 강수진 발레리나님께 사인도 받았습니다.
부러워요.
<laughs> 가까이서 보여주세요.
그리고 저희 이런 기념품도 받았습니다. 여기 안에는 북어랑 이런저런 건강한 음식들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